자, 엘앤케이바이오 주주 여러분 반갑습니다. 김사부입니다. 엘앤케이바이오 지난 11월부터 가파르게 급등세가 진행이 되어 왔죠. 최근 들어서는 변동성이 다소 좀 확대가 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오늘도 장중한때 15% 가까이 상승을 하면서 연중 최고치로 또다시 갱신하는 듯도 했었죠. 하지만 이후로 급등에 따른 차익 매물이 출회되면서 상승 탄력이 둔화되고 있는데 이 시간 현재는 5% 정도가 상승을 하고도 있습니다. 일단 동사위는 현재까지 캔들 모습을 보면은 윗꼬리가 비교적 길게 달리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어서 지난 금요일에 음봉에 이어서 역시 차익에 대한 욕구들이 점차 높아지고 있다라고도 볼 수가 있겠죠. 현재 동사의 경우는 상승에 대한 모멘텀들이 무엇보다도 해외 매출이 증가할 것이다라는 그런 기대감을 바탕에 두고서 있는데, 이런 모멘텀들에 대해서 일단 체크를 해보고 또 일단 걸림돌에 대한 부분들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 여기에 대해서도 이제 파악을 한 이후에 목표 가격까지도 설정을 해서 대응 전략 깔끔하게 정리를 해드려 보겠습니다. 그러면은 구독과 함께 좋아요 한 번씩 꾹 눌러주시면 더 좋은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되겠죠. 그리고 김사부가 우리 시청자들의 계좌를 불려드리기 위해서 시초가방을 100% 완전히 무료로 진행을 해드리고 있는데요. 일단 무료지만 수익은 어마어마하게 터지고 있어요. 지난번에도 김사부가 이 시초가방에 입장하는 순서대로 수익률의 크기가 달라질 것이다 라는 점을 강조를 해드렸는데 이러한 약속을 지켜드리고 있어요. 시초가방에서는 급등주들은 거의 매일 해드리고 있죠. 그리고 상한가 종목들도 심심치 않게 터져 나오고도 있는데요. 오늘도 역시 월요일 시장 기분 좋게 상한가 종목도 만들어가면서 이번 주 스타트 또 탄력적으로 진행이 되어지고 있습니다. 시초가방은 무료잖아요. 그러니까 누구나 이용을 해서 수익들을 키워갈 수가 있는데요. 잠시 한번 살펴보고 엘앤케이바이오에 대해서 본격적으로 분석을 해드려보겠습니다. 김사부의 시초가방 추천 당일의 매도까지 깔끔하게 정리를 하기 때문에 리스크 관리가 되고 있다고 했었죠. 특히 현재 보면은 스크롤 되고 또 드래그도 되죠. 그래서 일체의 수정이라든가 조작이 없다라는 점을 확인을 시켜드렸는데요. 최근에 성과 한번 볼까요? 이 토모큐브 12월 4일이었어요. 인벤티지랩 그리고 한라캐스트 소개를 드렸는데 인벤티지랩은 3일에도 소개를 드렸었죠. 보시면 3일에도 인벤티지랩 소개를 해드려서 3일 시장에서도 24% 이상 인벤티지랩 수익을 챙겨드렸던 바가 있었는데요. 일단 4일에도 인벤티지랩이 매수가 대비 20% 이상 상승 중이라 93,500원부터 매도를 해서 이걸 챙기자라고 했고, 한라캐스트는 한 7, 8번, 8번 이상 소개를 드렸던 종목인데 그때마다 크게 수익들을 챙겨드렸죠. 역시 이번에도 매수가 대비 13% 정도 상승주로 18,850원부터 매도를 하자라고 안내를 드렸어요. 토모큐브도 매수가 대비 10% 상승으로 61,000원부터 매도를 하자고 했는데 김사부가 소개를 해드렸던 종목들은 대부분 세력주 그리고 또 시장의 중심에 있는 주도주 종목군들을 위주로 해서 소개를 드리고 있죠. 그러니까 2, 3일씩 연달아 추천을 해 나가기도 하고 또 10일 이상씩 추천을 하기로 해서 이런 수익들을 막 키워나가는 그런 흐름들을 보여주고 있죠. 지난 금요일에도 다날이라든가 에코프로, 사면 이런 종목들을 소개를 드렸는데요. 에코프로는 매수가 대비 10% 상승으로 99,000원부터 매도를 해서 이걸 챙기자고 했는데 오늘 또다시 에코프로 상승세가 해주면서 11만원대에 도전하고 있죠. 그래서 사상 최고치 또 갱신해 연중 최고치 또다시 갈아치우고 있죠. 그리고 다날도 매수가 대비 11% 상승 중에 7,700원부터 매도를 하자. 사면은 매수가 대비 12% 상승 중에 47,200원부터 매도를 하자 했는데 사면 역시 지난 11월 27일이죠. 이때 소개를 드렸잖아요. 사면 11월 27일이었는데 이때 사면 상한가까지 진입을 해서 매수가 대비 27% 이상 수익을 챙겨드렸습니다. 그리고 이제 오늘 월요일이죠. 12월 8일 SBB테크 로봇주들 많아요. 그리고 또 아우토크립트 그리고 또 SP스템 이렇게 세 종목을 해드렸는데 SP스템 결국 또 상한가 장중에 진입을 했어요. 그래서 매수가 대비 26% 상승 중이니까 상한가 매도를 해서 이걸 챙기자라고 했고 아우토크립트도 매수가 대비 20% 상승 중으로 16,300원 이상에서 매도를 하자 했죠. SBB테크도 매수가 대비 20% 상승 중으로 41,000원부터 매도를 하자고 했는데 지금 보시면 상한가 종목들 시초가방에서 아주 쉽게 나오잖아요. 급등주들은 대부분 뭐 계속 잡아드리고 있죠. 여러분들 상한가 종목 매매하시면서 얼마 만에 잡아보시나요? 김사부의 시초가방에서는 주에 기본적으로 한 개 정도 나오죠. 물론 안 나올 때도 있긴 하지만 기본적으로 한 개는 나오고 보통 뭐 좀 많으면 한 세 개 정도씩 또 터져 나옵니다. 그러니까 이게 왜 가능하냐면 김사부가 올해로 35년째 이제 증권시장에서 전문가로 활동을 하고 있는데요. 그동안 세력들에 대한 탐구들, 뭐 직접 접촉을 한 부분들도 있고, 뭐 만나서 배운 적도 있고, 여러 가지 뭐 일단 이 세력들에 대한 그 공부들을 많이 했습니다. 요즘의 분들이 좀 아실래나 모르겠습니다만은 예전에는 뭐 광화문 곰이라든가 또 명동 백할머니 같은 우리나라 증시사상 보면은 뭐 큰 손들로 유명했던 분들도 있죠. 이 중에서 광화문 곰으로 불렸던 그 고성일 씨에게는 뭐 지금은 작고하셨습니다만은 뵙고 뭐 직접 좀 가르침도 받고 그랬던 적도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세력들에 대한 부분들 파악을 너무나 잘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세력들의 매매 패턴들 그리고 또 동향들 이런 것들을 잘 알기 때문에 세력주 발굴에 있어서는 그야말로 어느 경지에 이르렀다라고 장담을 드립니다. 그리고 시장의 주도주를 놓치지 않고 있어요. 중심을 찾아보면 주도주가 있잖아요. 그래서 주도주와 세력주를 발굴을 하고 있으니까 여기에서 정확하게 타점만 잡아드리면 수익들이 바로 크게 나는 것이죠. 그래서 이런 상한가들이 나오는 것이고 그동안 각종 증권경제방송에서 최우수 전문가로 꾸준하게 선정이 될 수 있었던 이유입니다. 이런 김사부의 추천주를 시초가방에서 여러분들 무료로 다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비용 부담 하나도 없어요. 그런데 이제 12월도 얼마 남지 않았죠. 올해 주시장 이제 그 한 3주 정도밖에 남지 않았어요. 유종의 미를 거둬야 되는데 연말까지 기본적으로 100%에서 200% 정도는 수익을 챙겨서 아주 해피한 연말을 좀 맞이해보고 싶다. 이런 분들이라면은 김사부 시초가방 적극적으로 활용을 하시면 됩니다. 상단에 번호 있죠. 010-8329-9609로 다른 건 필요 없습니다. 무료니까 그냥 김사부라고만 문자를 주시면 됩니다. 문자 주신 분들 시초가방에 합류해서 여러분들의 계좌를 좀 폭발적으로 불려가시면 되겠다라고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LNK바이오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드리겠는데, 이 엘앤케이바이오 한번 움직였다면 화끈하게 막 움직여지는 그런 그 전력들을 보여줬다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요. 이번에도 역시나 일단 그 주가 상승이 좀 만만치가 않아요. 물론 오늘 변동성이 크죠. 지난 금요일에도 음봉이 발생을 했고 오늘도 윗꼬리가 달려서 역시 단기간에 급등을 했기 때문에 일단 차익 매물이 출회가 되고 있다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일단 뭐 최근에 주가 급등세는 앞에서 언급을 했습니다만은 해외 매출이 증가할 것이다 라는 그런 기대감들이 작용을 하고 있다고 보여지는데 실질적으로는 손을 탔다. 일단 뭐 움직이는 보이지 않는 손들이 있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도 있겠죠. 7월 9일이었죠. 척추 임플란트에 대한 미 FDA 허가를 취득을 하면서 미국 시장 공략을 위한 중요한 기반을 마련했다고 밝힌 바가 있었는데, 미국 전 지역을 타깃으로 해서 미국 파트너사와 공동 마케팅 전략 협의 기반을 마련했고, 이를 발판으로 해서 미국향 총판 계약도 본격화될 것으로도 기대가 되고 있는데요. 회사 측에서는 지난달에 글로벌 메이저 업체와 공급 계약을 앞두고 있다면서 실사단이 방한을 해서 이 공장도 방문을 해서 전반적인 시스템에 대한 실사를 진행을 했다고 밝혔었죠. 다만 이런 부분들에 대한 것들은 이제 주가 상승에 대한 모멘텀, 표면적으로 드러난 모멘텀으로 작용을 하고 있는데, 문제는 이제 수급 측면에서 이 오버행에 대한 부분들이 어떻게 이제 진행이 될 것이냐, 이게 따른 것이죠. 일단 주가가 이제 상승을 하면서 이 CB, 이 투자자들이 전환 청구에 일단 나섰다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지난해 5월달 운영 자금을 마련하기 위해서 200억 정도의 CB를 발행을 한 바가 있었어요. 일단 NH투자증권이라든가 삼성증권, KB증권 등 이런 금융사들을 상대로 발행을 했었는데, 이 refixing이 되기도 했어요. refixing이란 것은 이제 그 주가가 하락을 하면서 전환가도 조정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refixing이 돼서 6,371원으로 전환가가 조정이 되기도 했었습니다. 그래서 전환 청구 기간이 채권 발행 뒤인 올해 5월부터 시작이 됐었는데, 일단 지난 7월부터 이달 3일까지 5차례 걸쳐서 전환 청구권 행사돼서 이 200억을 발행한 중에서 절반 100억 정도 규모가 현재 그 주식으로 전환이 되거나 전환될 예정이었죠. 100억 정도는 아직은 미전환 상태에 있는데요. 앞으로 전환 가능한 주식수는 158만 주 정도인데 물론 이 오버행에 대한 부담을 조금 줄여주는 것들은 12 발행 당시 25% 물량, 그러니까 이 50억 정도가 되겠죠. 200억 발행했으니까 이 50억에 대해서는 콜옵션이 붙어 있다는 것이죠. 이는 최대주 지분율이 낮은 상황이기 때문에 이를 고려한 때문이지 않겠는가라고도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회사가 필요한 자금을 마련하기 위해서 CB를 발행을 하면서 대주 지분이 낮아졌기 때문에 이런 일단 콜옵션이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물량은 좀 덜어주지 않겠는가 보여집니다. 어쨌든 동사의 경우에 무엇보다도 이 오버행에 대한 부분들이 일단 발목을 잡고 있는데 아직은 이런 것들이 매도를 하면서 차익 실현을 하지는 않을 것 같아요. 지금 이것들이 이제 보이지 않는 손에서 움직인다고 말씀드리는데 추세적으로 상승세가 이어지고 있어요. 그리고 물량들이 아직까지 출회가 되진 않았고 있어요. CB 전환 물량들에 대한 부분들은. 그래서 한 번 더 주가를 끌어당겨서 이제 그 물량이 처분이 될 가능성이 높은데요. 현재 단기적인 측면에서는 5일선이 지지선으로 작용을 하고 있어요. 5일선이 깨지지 않으면 전혀 흔들리지 말고 이상 상승 추세는 이상이 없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만약에 5일선이 붕괴될 경우에 일시적인 속임수 페이크였다 라고 본다라면은 시장에 세력들이 한번 털어내고 갈 수도 있어요. 그래서 5일선이 붕괴되면 아차 뜨거워 해가지고 또 기술적 분석에 집중하는 사람들은 매도를 하고 또 대응을 하는 경우도 있었는데, 이런 패턴들이 나타날 경우에는 이제 13,500원대 라인이 상당히 의미 있는 지지선이 될 거예요. 잠시 페이크 정도에 그친다라면은 하루 이틀 잠깐 떨어뜨렸다가 아니면 종가상으로 다시 회복시키거나 이런 모습을 나타낼 수 있는데, 13,500원대는 일단 중요한 생명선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5일선이 안 깨지면 훨씬 좋고, 깨진 때는 이 13,500원대 지지 라인으로 설정을 할 필요가 있겠다. 이런 부분들이 지켜지게 되면은 결국에는 한 템포 더 도약을 해서 일단은 2만원대 한번 고지를 노크를 하지 않겠느냐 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잘 파악을 하면서 대응을 해 주셔야 되겠는데, 가장 중요한 것들은 이 추가적인 매수를 해도 될 것인가, 그리고 매도 타임은 정확하게 어디서 잡을 것인가. 그러니까 주식 투자의 모든 것은 매수와 매도 여기에 달려있는 거잖아요. 수익을 내기 위한 것이니까. 그래서 이 타이밍을 잘 잡는 것들이 필요해 보이는데 일반인들이 이걸 어려워하세요. 그래서 김싸부가 실시간으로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실시간으로 대응을 할 수 있게끔. 상단에 번호 있죠. 010-8329-9609로 LNK바이오라고 종목명 LNK바이오라고 일단 문자를 주시면 김싸부가 실시간으로 정확한 매매 급소 즉 투자의 맥점이 되겠죠. 투자의 맥점, 이 엘앤케이바이오에 대해서 이런 매수 매도에 대한 타점을 잡아서 실시간으로 안내를 드리고 있습니다. 활용하는 분들 적중률 아주 놀랍다라고 표현들을 하시는데 많이 활용을 해서 수익들을 극대화시키시면 좋겠고, 그리고 김사부가 마지막으로 하나 이제 프로젝트를 말씀을 드릴 텐데, 프로젝트 하니까 또 유료하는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만은 항상 김사부는 무료로 해드립니다. 무료로 해드리는데 100만 원 가지고 프로젝트가 1억 만들기입니다. 100만 원 가지고. 그런데 100만 원을 가지고 1억을 만들자 하니까 이건 너무 좀 허황된 거 아니냐, 공수표 아니냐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하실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이게 100만 원 가지고 1억을 본다면 100배잖아요. 100배. 100배. 이게 얘들 장난도 아니고 쉽지 않은 일이죠. 뭐 10배 벌기도 쉽지 않은데 100배를 본다니까 참 어렵습니다. 어려운데 이걸 좀 생각을 달리할 필요가 있어요. 여기에다가 복리라는 개념을 투입을 시키면 우리는 쉽게 다가갈 수 있는 그런 부분이 될 수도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김사부가 올해 2월 달부터 시초가방 무료로 해드리고 있죠. 꾸준하게 해드려서 지금 3차까지도 늘려가고 있는데, 텔레그램 시초가방을. 그런데 말이죠. 일단 2월 달부터 해서 최소 수익률이 한 200% 월간 기준으로 200% 정도 냈었고, 결국에 뭐 시장에 좋은 탄도 있습니다만 300, 400% 수익을 내왔어요. 한 달에. 그러니까 지금 이번 달에도 보세요. 지금 며칠 동안 조금 전에 보여드린 것만 하더라도 최대 수익률이 그냥 10%잖아요. 종목별로. 그리고 뭐 상가 종목들도 수수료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아무리 못해도 최대 10%를 잡고 본다 하더라도 5거래이면 50%가 나오잖아요. 일주일에. 이게 한 달에 50%면 진짜 누구나가 아니죠. 누구나가 아니고 김사부는 한 달에 50% 수익률은 충분히 지금 상태로 보시다시피 너끈하게 가능하다는 거죠. 그럼 이게 실현 가능하죠. 일단 한 달 50% 수익률이니까. 그러면 이거를 12달만 유지를 해보자는 겁니다. 지금 올해도 뭐 50%, 100%의 수익을 내려간 적이 없어요. 월별로 보면 최대가 200%였지. 그러면 50% 수익을 12번만 하면 어떤 결과가 나오느냐. 김사부가 계산을 딱 했습니다. 100만 원을 가지고 투입을 해요. 첫 달에. 그래서 수익을 50만 원, 50% 수익이니까 50만 원 수익금이 납니다. 그래서 원금까지 합하면 150만 원이죠. 이걸 고스란히 재투자를 합니다. 150만 원. 그래서 50% 수익을 올리니까 75만 원 수익금이 발생을 하죠. 그래서 150만 원 수익, 더하기 하니까 225만 원 하고, 이거를 12달에 반복이 되면 어떤 결과가 나오냐면 1억 2,974만 원 정도가 계좌에 꽂히게 됩니다. 무려 100만 원 투자해서 130배가 꽂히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는 100배 이상을 벌자고 투자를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해야 될 것은 매달 50%를 수익을 올리는 겁니다. 여기에 집중을 하는 것이죠. 이걸 12달만 하면 1억이 꽂히는, 1억 이상, 1억 3천이 꽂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프로젝트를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세계 여덟 번째 불가사의는 바로 복리다라고 아인슈타인이 얘기를 했다고 해요. 복리를 이해하는 자는 복리로 벌고 이해하지 못하는 자는 복리로 돈을 지불하게 된다. 그만큼 복리가 중요하다는 얘기를 한 거겠죠. 그래서 김사부가 지금 보시면 복리의 마법을 현실로 만들어 보자는 겁니다. 100만 원 투자해서 1억 만들기 프로젝트인데, 일단 지금 뭐 연세 되신 분들, 김사부도 60대긴 합니다만 연세가 되신 분들 뭐 70대 80대 분들 계시겠습니다만, 특히 뭐 70대 분들 노후 자금들을 어떻게 이제 운용할 것인지 상담들도 많이 받아요. 그런데 참 안정적인 것 쪽으로 많이 좀 해드리고 하죠. 노후 자금이니까. 주식 투자는 위험 자산이잖아요. 기본적으로. 김사부 같이 전문가는 충분히 할 수 있지만 일반 투자가들 입장에서 일단 뭐 노후 자금을 몇 억씩 갖다가 이 주식시장에 그냥 투자를 해서 더 큰 수익을 보기는 쉽진 않잖아요. 다른데 분산 투자 안전하게 좀 투자를 할 수 있는 부분들을 찾아서 해야 되는 것이 노후자금이니까. 그런데 부담 없이 100만 원 부담이 없잖아요. 뭐 혹시 잘못된다, 만약의 경우에 잘못된다 하더라도 큰 부담이 없죠. 뭐 잘못해봐야 잘못될 것도 없겠지만, 수익률이 1억 만들기로 했는데 몇백만 원 났다든가 최악의 경우에 이런 식이 되는 것이겠죠. 하지만 100만 원 앞에서 말씀을 드렸던 김사부가 50%씩 꾸준하게 챙겨 나가게 된다면 어떤 결과가 나올까요? 12달만 지나면 1억 3천이 생기는 거잖아요. 그래서 훨씬 더 노후자금에 조금 더 운영할 수 있는 묘미가 더 생기는 것이고, 그리고 또 젊은 분들도 마찬가지죠. 종잣돈 1억을 만들어 놔면은 훨씬 더 그 다음에 눈덩이가 큰 눈덩이로 굴려서 그냥 많이 묻어나듯이 순식간에 경제적 자유를 얻을 수 있는 기회도 주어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참 1억을 만드는 것이 어렵지 1억을 만들고 나면 그 다음에 돈은 더 쉽게 불어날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젊은 분들도 적극적으로 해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010-832-9609로 남녀노소 다 또 뭐 노소는 아니겠고, 아무튼 뭐 남녀 구분 없이 또 나이 구분 없이 미성년자들은 좀 그렇겠습니다만, 아무튼 해서 이런 프로젝트에 참여를 해보는 것도 좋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많은 분들이 지금 문자를 주시고 계세요. 그래서 010-836-9609로 문자로 1억 만들기라고 전송을 해 주시는 분들, 1억 만들기로 전송을 해주시면 되는데, 이런 전송을 해주시는 분들 중에 선정을 해서 이 프로젝트 진행을 합니다. 그래서 내년 이맘때가 되면은 많은 분들이 상당히 좀 이 계좌에서 그동안 보지 못했던 아주 새롭게 일단 해피하게 만들어줄 수 있는 대단한 수익률 기록을 하지 않겠는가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이 프로젝트 지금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 늦지 않게 1억 만들기라고 문자를 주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